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, 새벽에 홍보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밑에 깔판이 달라진 거를 보실 수 있는데, 제 목소리가 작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TV 소리 들리는 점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지금 할머니가 TV 보고 계셔가지고, 어쨌든 일단 깔판이 이 수제 랩핑지에서 이걸로 바뀌었어요. 예, 앞으로도 계속 랜덤으로 바뀔 예정이고요. <clears throat> 제가 새벽에 홍보 영상 올리긴 올렸었는데 너무 이상해가지고 삭제를 다시 했고요. 그래서 소리도 너무 많이 들리고, 지금 제가 이 영상 찍고 바로 학원을 가야 돼요. 그래가지고 빨리빨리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저 영어학원 가야 돼가지고 이 옷이 형광색으로 나오네.
네 그룹 컨셉이 순수한 소녀들.
네, 일단은 새벽이가 진짜, 아니, 제가 지금 제 유튜브 프사가 레드벨벳이거든요. 근데 그걸 또 제가 카스에다 만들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제 실친하고 그리고 새벽이가 만들어졌어요. 실친 것도 사용할 예정이고요. 새벽이 거 한 다음에 어쨌든, 아니 근데 그 새벽이가 저한테 그걸 또 만들어주고 다시 또 아이유를 제가 만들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그것도 흔쾌히 <laughs> 허락을 했어요. 새벽에 그리고 200 불별대가 안돼 마감하고 장발 200 안 된다고 실망하시지 마시고, 불별대도 막 구독 끊고 그런 분 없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진짜 작은 홍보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새벽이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좋아요도 안녕. 영상 짧은 점 죄송해요. 새벽아 미안해.